출발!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作戦の準備はできたか。各位、迎撃態勢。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이 해충 녀석이.
다른 곳은 너희한테 맡길게.
저항해봤자 소용없다.
여긴 아무 일.
다들 이쪽으로 와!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준비됐어. 지시 대기 중. 드디어 내 차례인가?
박사! 다음은 누구냐?
モンスター、私に続け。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실력 발휘 해볼까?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저게 목표인가? 드디어 내 차례인가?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안심해. 분명 괜찮을 테니까.
검을 뽑아들 가치조차 없군요.
와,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좋다.
포기하지 마.
이쪽이다!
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저게 목표인가?
다들 이쪽으로 와!
듣고 있어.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준비됐어.
너는 나의 원적인가? 아니면 놀이기에 불과한가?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저게 목표인가?
정했나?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이게 전부인가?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이게 전부인가?
状況、役目を果たせ。
실력 발휘 해볼까?
박사! 안심해. 순식간에 끝날 테니까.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저항해봤자 소용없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목표 확인. 그럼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저게 목표인가?
응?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포기하지 마.
전선의 공백은 내가 메우겠다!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싫지는 않은군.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응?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最適役目を果たせ。
포기하지 마.
박사! 박사! 이쪽이다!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듣고 있어.
状況をどうした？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응고되어라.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포기하지 마. 금방 끝난다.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그 탄식이 들리는 듯하고.
운이 없을 뿐 나랑 마주치다니.
실력 발휘 해볼까?
最適目覚めよ。
알겠다.
금방 끝난다.
네놈들이 과시하는 무용은 그 누구에게도 전할 수 없으리니.
나르렴. 전선의 공백 이쪽이다!
금방 끝난다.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저게 목표인가?
실력 발휘 해볼.
대담해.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내가 방해되는 것들을 못.
나쁘지 않은 곳이네.
금방 끝난다.
말 안 해도 알.
어리석은 놈!
네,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나한테 지시하지 마.
포기하지 마. 준비됐어. 드디어 내 차례인가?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당신의 길고 긴 밤도 이제 밝아올 때가 되었다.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으아, 다들 이쪽으로 와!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이게 전부인가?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준비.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발밑을 봐봐.
박사의 뛰어난 지휘 덕분에 거둔 승리야. 나도 아직 갈 길이 멀었네.